안녕하세요. 저는 브롬톤을 타고 여행하기 좋아하는 자린이입니다. 이번은 제가 세 번째 당일치기로 제주도를 다녀왔는데 그것에 대한 영상입니다. 제가 제주 당일치기를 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전 제주 종주에 목표가 특별하게 없습니다. 제가 당일치기를 하는 이유는 일단 바다나 숲길이라는 것이 처음 보면은 와 하고 감탄을 하면서 역시 제주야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것을 보고 또 보다 보면은 그 바다가 그 바다고 그 숲이 그 숲이더라고요. 그런데 당일치기로 오면 매번 올 때마다 제주의 바다와 숲이 새롭게 보이면서 그때마다 느껴지는 감격이 또 새롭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주로 당일치기를 가고요. 일단 당일치기로 제주를 가려고 하면 첫 비행기를 타는 것이 좋습니다. 첫 비행기를 타려면 차를 가지고 가야 합니다. 저희 집에서 대중교통으로 첫 비행기를 타기가 어렵기도 하고, 그리고 저녁에 늦게 서울에 도착하면 빨리 집에 가서 쉬어야지 그 다음날 출근에 지장이 없기 때문에 저는 주로 차를 이용합니다. 자전거 수화물의 경우에는 대한항공은 기본 무게를 초과하지 않으면 무료입니다. 하지만 다른 항공사들은 만 원에서 이만 원 사이의 비용을 따로 지불해야 됩니다. 바퀴의 공기압입니다. 처음에는 저도 바퀴의 공기압을 빼고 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의견도 분분했고요. 그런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바람을 빼지 않아도 큰 영향은 없더라고요. 다른 분의 조언을 들어보니 국내에서는 고도가 낮기 때문에 큰 영향이 없다고 했고, 저도 매번 갈 때마다 바람을 빼지 않고 갔습니다. 그래도 아무런 문제 없이 제주에 가서도 어, 잘 탔고 여기 와서도 잘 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일치기 제주 라이딩을 할 때는 특별하게 준비할 것이 없습니다. 제가 주로 준비하는 것은 핸드폰 배터리를 가져가고, 그리고 보급에 필요한 파워젤 한 두세 개, 그리고 초콜릿 정도가 전부입니다. 이제는 라이딩 코스입니다. 첫 번째 당일치기 여행 때는 제주 공항에서 출발을 해서요, 용두암을 거쳐 해안을 따라 송악산 인증센터까지 가서 버스를 타고 점프를 했습니다. 공항으로요. 그리고 두 번째 당일치기는 공항에 도착해서 직행버스로 성산항까지 가서 거기서 우도 가는 배를 타고 우도 한 바퀴를 라이딩을 했습니다. 그리고 배를 타고 나와서 성산항에서 제주공항까지 라이딩을 했습니다.
그때 대략 한 구십팔 킬로미터 정도 탔던 것 같습니다. 당일치기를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일 박 이상 라이딩을 하면 하루 비가 오더라도 다음 날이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하지만 당일치기인 경우에는 비가 오는데 굳이 갈 필요도 없고 될 수 있으면 해가 있는 날에 가는 것이 좋습니다. 동일한 바다라도 해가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는 어마어마하고 제주의 진정한 맛을 느끼려면 날씨 좋을 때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제주 일기예보는 일주일 전 예보와 전주 주말에 된 예보, 그리고 삼 일 전 일기예보가 계속 변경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는 제가 계획한 날에 일기예보를 주말까지 보고 또 출발하기 한 이, 삼 일 전까지 일기예보가 정확해지면 그때 비행기표를 예약하는 편입니다. 내륙은 구름이 있어도 해가 없어도 그렇게 큰 영향은 없습니다. 하지만 바다의 경우에는 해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는 너무너무 큽니다. 정말 제주도의 아름다운 바다를 보고 제주를 느끼려고 한다라고 하면 될 수 있으면 해가 있는 날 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주에서 점프로 버스를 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들은 버스가 자주 오지 않습니다. 한 대를 놓치면 한 시간 후에 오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본인이 공항으로 올 때 점프를 할 계획이라고 하면 본인이 점프를 할 곳의 버스 시간표는 반드시 파악을 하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에 갔을 때 우도에서 나와서 동쪽으로 해안 라이딩을 하는데 제가 먹고 싶어하는 식당들이 휴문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식당이 없다 보니 금능까지 가가지고 세 시 거의 다 돼서 먹은 적도 있습니다. 물론 전 아무거나 먹어도 된다라고 하면 식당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떤 구간은 편의점이 거의 없는 곳도 있, 있습니다. 그래서 보급을 하지 못해 그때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피곤하거나 지치면 편의점이 보이면 바로 보급을 하는 것이 좋고 미리 대비해서 사두는 것도 좋습니다. 물론 그런 구간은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이 고려하라고 하는 것은 바람이었습니다. 물론 제가 갔을 때도 바람이 많이 불어 정말 힘들었긴 했지만 당일치기라 뭐 그 정도는 쉬면 쉬면서 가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대략적으로 알고 가야 할 것들은 생각나는 대로 말씀드렸는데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일 당일치기로 가는데 동쪽을 가야 하는지 서쪽을 가야 하는지 고민 중이라고 하면 될 수 있으면 동쪽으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동쪽은 uphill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 대부분 평지이고요. 바다가 확실하게 더 이쁩니다. 에메랄드빛 나는 바다들도 더 많고요. 바다가 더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자전거 카페 같은 곳에 많은 분들에게 당일치기로 간다면 어느 바다로 가면 좋겠냐고 물어보면 거의 백 퍼센트 동쪽 바다였습니다. 저도 이 부분은 동의를 합니다. 그리고 제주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당일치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날씨입니다. 제주는 섬이기 때문에 동일한 날짜, 동일한 시간인데도 동쪽과 서쪽 날씨가 다르고요. 오전 시간과 오후 시간의 날씨가 너무나도 다릅니다. 이번에 갔을 때도 세화해변에 갔을 때는 햇빛이 비쳐 에메랄드 바다를 보았습니다. 하지만 세화해변을 지나 조금 더 가다 보니 구름이 많아지면서 흐려졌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에메랄드빛 바다를 보지 못했습니다. 물론 비는 오지 않았지만은 계속해서 구름이 끼어 있었습니다. 정말 한 시간 차이로 이렇게 달라지는 모습을 보이는 게 제주 날씨인 것 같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날씨만 잘 맞춰서 간다고 하면 당일치기로도 충분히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해 주시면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